자, 여러분, 저 이제 몸 풀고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깨 넓이로 다리 벌려주시고요. 자, 손 위로 머리 잡고 옆으로. 오케이, 내리고 반대쪽 머리 잡고 내려주세요. 오케이, 똑같이 손 위로 뒤통수 잡고 내려줍니다. 자, 뒤통수 누른 상태에서 고개를 도리도리 해주세요. 정면 보고 손 모아주시고요. 이 상태로 어깨 뒤로 쭉 돌려주세요. 오케이. 자, 이 상태로 고개 위로 올라갑니다. 쭉. 오케이. 정면. 자, 손 뒤로 뒷짐 지어주시고요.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부터 고개 돌릴게요. 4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자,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자, 고개 들어주시고 손 풀어주세요. 자, 어깨 위로 쭉. 호흡, 후. 한 번 더. 후. 한 번 더. 오케이. 여기서 멈춰있는 상태에서 어깨 잡아주시고 호흡 후 내뱉으면서 어깨 툭 떨어뜨려서 돌려주세요. 둘, 셋, 넷. 이번엔 반대 뒤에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손 내려주시고요. 자, 팔 벌려서 오른손 앞에 왼손을 걸어줍니다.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왼손으로 어깨를 쭉 옆으로 늘려주세요. 오케이. 자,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서 왼쪽으로 올라옵니다. 쭉.
그렇죠. 이때도 어깨를 계속 쭉쭉 늘려주셔야 돼요. 오케이, 정면. 자, 이 상태에서 손 만세. 왼손으로 손목 잡아주세요. 자, 저번에 해보셨었죠? 어깨를 두 번 툭툭 떨어뜨리고 늘리는 거예요. 자, 어깨 두 번 툭툭. 손 잡고 옆구리 쭉 늘려줍니다. 좋아요. 오케이, 일어나고. 자, 이번엔 반대쪽. 손 만세. 왼손 앞에 오른손 걸어서 어깨 쭉 늘려줍니다. 좋아요. 똑같이 내려갔다가 올라올게요. 시작. 내려가서 올라옵니다. 쭉. 그렇죠? 좋아요. 오케이, 이번에도 정면. 손에 힘 풀고. 자, 다시 만세. 이번에는 오른손으로 왼손 손목 잡고 어깨 두 번 툭툭 시작. 후, 후. 손목 쭉 당겨서 옆구리 늘릴게요. 오케이, 일어날게요. 아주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깍지 낀 상태에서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뱉어봅니다. 후. 자, 이때 중요한 거 어떻게? 허리를 오목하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쭉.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오른쪽, 왼쪽. 오케이, 다시 정면. 자, 되시는 분들은 뒤에서 손 깍지 껴서 쭉 올려주세요. 좋아요. 아주 잘하고 계세요, 다들. 자, 똑같이 이번에는 왼쪽으로 손, 오른쪽. 오케이, 손에 힘 풀고. 자, 이번에는 다리 풀어볼게요. 내려가서 쭉. 자, 왼쪽 어깨를 오른쪽으로 보내줍니다. 반대쪽.
좋아요. 자, 으쌰으쌰를 해주는 거예요. 손 이렇게 잡고 왼발부터 시작을 해서 앞으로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근데 신나게 하나, 둘, 셋, 넷 움직이는 거예요. 한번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갑니다. 시작! 산속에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지금 너무 잘해요. 자, 이거를 산속에도 저 바닷속에도 8번을 해줍니다. 8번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오른발을 이번에는 찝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하나를 추가를 할 건데 어떻게 하냐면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고 박수 칠 거예요. 박수! 그 다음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박수! 이렇게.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시 모아! 다시 모아. 손을 필 때는 무조건 무릎이 앉았다 일어나줘야 돼요. 오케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왼발부터 가는 거예요. 왼발부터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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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그렇죠. 지금 너무 좋아. 이번에는 신나게 우리가 마지막 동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렇게 왔어요. 마지막 발이 무슨 발이죠? 왼발이 도착했어요. 자, 왼발 도착한 다리를 무조건 옆으로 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에 우리 박수 쳤던 것처럼 다리를 모아! 오케이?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모아! 머리를 하나, 둘 버리고, 셋, 넷 버리고, 이렇게. 다시 둘, 셋, 넷. 우리 아까 전에 구름 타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 다리를 똑같이 쓰는 거예요. 하나, 버리고, 둘, 버리고, 셋, 버리고, 넷, 버리고. 그리고 손을 옆에서 이 하고 앞으로 모아주세요. 쉽게만 살아가면, 자, 제 손 잘 보세요, 여러분. 재미 없어. 빙, 고. <laughs> 이렇게 손은 이렇게 한 상태에서 빙고 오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우리 아까 했던 거 있잖아요, 여러분. 그거를 반대로 똑같이 하는 거예요. 반대발로 하는 거예요. 자, 재미없어 빙고 했다. 그러면 우리 이거 했던 거 있죠? 이거를 반대손으로 하는 거예요. 빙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오른발을 가지고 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점프! 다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점프! 그 다음 어떻게 해요? 땀 닦는 거는 똑같이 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져와서 하고 재미없어 빙고 하고 마지막에는요, 손을 위로 쫙 올려주면서 다리를 들어주세요. 이렇게.
산속에도 저 바닷속에도 이렇게 행복할 순 없을 거야. 랄랄랄라. 구름 타고 세상을 날아도 지금처럼 좋을 수는 없을 거야. 랄랄라. 모든 게 마음먹기 달렸어. 어떤 게 행복한 삶인가요? 사는 게 힘이 들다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거룩한 인생 고귀한 삶을 살며 부끄럼 없는 투명한 마음으로 이내 삶이 끝날 그 마지막 순간에 나 웃어보리라. 나 바라는 대로.
오케이, 박수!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배꼽손 인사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다음 주에 봐요, 여러분!